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주중에 있는 어, 프로토 총 네 경기를 준비해 왔고요. J리그 세 경기와 어, 그리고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결승전 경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어, 주말에 있었던 승무패는 아홉 개가 적중이 되면서 좀 좋지 못했던 성적이었었던 것 같고, 좀 이변을 봤었던 경기에서 좀 정배가 나온 경기들도 있었고, 이변을 보긴 했었지만 완전한 역배를 보지 않아서 좀 틀린 경기들도 좀 있었습니다. 프로토도 주말에는 좀 성적이 좋지 않았는데 이번 주말부터는 이 K리그와 J리그 조합으로 좀 들어오기 때문에 이월이 좀 많이 되는 회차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일단은 어, 주중 경기부터 오랜만에 J리그 경기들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J리그는 오랜만에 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 순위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는 가와사키 대 쇼난. 어, 가와사키는 여전히 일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 어, 확실히 지난 시즌보다는 압도적인 모습은 아니에요. 쇼난 같은 경우에는 뭐 여전히 하위권을 위치하고 있지만 비셀고베가 이번 시즌 굉장히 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꼴찌까지는 위치하고 있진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지난 시즌과 비교했었을 때 시즌 초반에 좀 승점은 그래도 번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일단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선 승 쪽, 해외 배당에선 승과 무승부 쪽인데, 가와사키, 음, 일단 뭐 지난 주말 경기 때는 영 대 영 무승부가 나면서 좀 아쉬웠던, 아쉬웠던 모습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사간도스와의 경기, 사간도스가 일단은 뭐 수비적으로 그렇게 못하는 팀이 아니라는 어, 생각이 들고 어느 정도 그래도 안정적인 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와사키가 경기 자체가 좀 약했었던 부분은 아니긴 합니다. 경기력 자체가 좋지는 않았었던 부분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아, 많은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어, 쇼난 같은 경우에는 역습에서의 좋은 부분을 보여주긴 하지만 여전히 수비에서의 이 공간들도 많고 확실히 이 쇼난이란 팀 자체가 하위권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가와사키의 공격력, 지금 득점력이 많이 올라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쇼난의 수비를 생각을 했었을 때 대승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와사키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 언더가 정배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역배인 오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말씀드린 대로 저는 가와사키의 좀 대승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쇼난이 지금 상황에서 이 수비적으로 봤었을 때 가와사키의 다득점을 버텨내기에는 가와사키가 득점력이 떨어졌더라도 어, 쉽게 막아내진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배지만 어, 오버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 말씀드린 대로 가와사키의 승으로 어, 좀 대승을 좀 이 많은 득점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점 차 이상의 승리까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와사키의 어, 핸디캡 승, 가와사키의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감바오사카 대 산프히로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무와, 아, 무, 무와 패 쪽을 좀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감바오사카는 지금 뭐 중위권 팀으로 전락을 한 것 같아요. 십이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산프히로 같은 경우에 이번 시즌 성적이 좋습니다. 사 위에 위치하고 있고 뭐 경기력도 좋은 부분들이 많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낮은 정배당을 받은 상황인데 어, 저는 감바오사카의 지난 경기에서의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감바오사카가 원래 이제 홈에서에서는 그래도 쉽게 지지 않는 부분들이라든지 산프히로가 이번 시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도깨비적인 모습은 지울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역습에서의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팀인데 감바오사카가 이번 시즌 흐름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흐름이 좋은 산프히로를 만났을 때 공격적으로 나오기보다는 조금은 무게중심을 낮추고 어, 플레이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다면 산프히로가 어, 본인들의 장점을 쉽게 살려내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득점이 안 나오는 아예 영 대 영의 결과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라서 어, 감바오사카의 무승부를 말씀을 이변으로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산프히로의 장점이 살아나지 못할 가능성도 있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득점 자체가 좀 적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어서 감바오사카의 핸디캡 승, 감바오사카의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 번 경기입니다. 세레소 오사카 대 우라와레즈의 경기고요. 배당에서 확률은 국내에서 무패 쪽, 해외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라와가 이 원정에서 정배당을 받은 상황인데 어, 세레소는 칠 위, 우라와 같은 경우에는 십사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왜 우라와에게 정배당을 줬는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경기긴 해요. 왜냐면 순위적으로 봤었을 때 세레소 오사카가 칠 위고 우라와레즈가 십사 위, 게다가 어, 홈팀이 또 세레소 오사카죠. 근데 저는 이 우라레즈의 준커 굉장히 공격적으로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받쳐주는 선수가 아쉽긴 하지만 어, 세레소 오사카가 수비적으로 안정적이었었던 어, 지난 시즌의 모습들, 근데 이번 시즌은 좀 그에 비해서는 좀 흔들리는 모습들도 있고, 그리고 공격적으로 봤었을 때도 측면에서의 강한 부분을 보여줬었던 이 세레소 오사카였었는데 지금 측면, 어, 측면에서의 공격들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물론 역, 아, 그 세트피스에서의 좋은 부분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어, 저는 이 지금 상황에서의 두 팀이라면 우라와의 원정도 믿기는 어렵긴 하지만 어, 이 우라와가 충분히 이변을 만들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레소의 경기력을 봤었을 때. 다만 무승부가 아니라 어, 세레소의 패를 바라보는 부분들은 어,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세레소, 아, 우라와 레즈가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흐름적으로나 이 순위적으로나 어, 전체적으로 세레소에 비해서 좀 밀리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정배당을 받은 게 개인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아서 어, 이 경기는 우라와를 가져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세레소의 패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세레소나 우사, 우라와 둘 다 뭐 지금 많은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긴 좀 어렵기 때문에 득점이 적게 나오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어, 말씀드린 대로 저득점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라와가 지금 세레소에 비해서 경기력이 앞서는 상황은 아니고 저는 어, 뭐 페널티킥 아니면 뭐 세트피스 한 방 이렇게 좀 역습 한 방 이런 식으로 한 방으로 넣고 좀 지키는 방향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라와 레즈의 일 점 사 승리, 어, 세레소 오사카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로마 대 페예노르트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서 무승부, 해외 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무승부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경기이긴 해요. 로마가 이 배당이 좀 높게 책정이 된 부분도 있고, 어쨌든 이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결승전이라는 점에 있어서 아, 이 경기는 무승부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했었는데, 그래도 저는 어, 무리뉴가 그래도 결승전에서의 보여주는 모습들, 어쨌든 어, 굉장히 이 역사적으로 좋은 부분을 많이 보여줬었던 감독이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이 두 팀을 봤었을 때 페예노르트보다 로마가 경기력이 앞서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감독적으로 이 무리뉴의 모습 자체는 어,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할지라도 굉장히 좋은 이런 이 승부사적인 기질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서 로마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무리뉴 감독의 특성상 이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뭐 준결승도 아니고 일, 이 차전이 있는 경기도 아니고 어, 결승전 단판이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을 했었을 때는 어, 좀 지키는 방향으로 가다가 어, 이제 막판에 이제 뭐 세트피스나 아니면 역습을 좀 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득점이 적게 나오는 역배지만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득점의 경기를 생각을 하고 있고, 로마가 뭐 지키는 방향으로 초반에는 어, 안정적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기더라도, 이기더라도 일 점 차의 승리, 로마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일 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가와사키의 승, 이 번은 감바오사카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삼 번은 세레소사카의 패배, 마지막 사 번은 로마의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 중에 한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 단톡방 참여나 배팅 내역을 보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감바오사카의 핸디캡 승, 두 번째는 가와사키의 오버, 세 번째는 에이스 로마의 승을 가져가 봤고 칠 점 일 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어, 저는 뭐 이 주중에 또 K리그와 J리그 경기들이 있어서 어, 아마도 목요일에 초안 영상을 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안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